하나님의 다스림과 기도 22번째입니다. 지금 이 시편의 기도를 보고 있는데 시편의 기도 네 번째는 감사와 찬양의 기도입니다. 감사와 찬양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은 그 이름이 찬양의 책이라고 하듯이 이 감사와 찬양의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사의 시편이 8편, 9편, 29편 등 29편이 있고, 이 찬양의 시편이 18편, 21편, 23편 등 21편이 있습니다. 합하면 50편, 이 50편이 됩니다. 시편 전체 150편 중에서 3분의 1이 감사와 찬양의 시편인 것입니다. 그 중에 몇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7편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함이여 지존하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이 말씀 중에는 감사와 찬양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함이여 지존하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양을 구분할 수 있겠는가? 굳이 구분하자면 찬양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누구신가에 대해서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에 대하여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는 서로 얽혀 있기 때문에 꼭 구분하는 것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와 찬송의 시편에 있는 다른 말씀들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시편 28편 6절 7절의 말씀입니다. 또 시편 30편 12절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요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또 시편 63편 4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또 시편 75편 1절 말씀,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또 시편 138편 1절 말씀을 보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시편 139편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시편 144편 1절 말씀에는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또 그 144편 9절 말씀에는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시편 145편에 있는 말씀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많은 구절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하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이 말씀들의 앞뒤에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들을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이유들이 정말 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들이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을까요? 우리에게도 해당될까요? 분명히 우리에게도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에서 수많은 말씀들, 그 50편 이 감사와 찬양의 시라고 했는데 그 50편 말고도 또 개별적으로 절을 따라서 감사하라 찬양하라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말씀들이 감사와 찬양의 말씀인데 그 중에 145편은 찬송시라고 하는 표제가 붙어있는 말씀입니다. 그 시에서 말하는 찬양의 이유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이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45편에 있는 여러 찬양의 이유들 가운데서 7가지로 분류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이 145편을 다 읽지는 않지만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3절과 5절을 보면 하나님의 위대하심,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는 8절에 보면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기 때문에 찬양합니다. 세 번째 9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것에 긍휼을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또 네 번째 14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억압으로 굴복된 자, 성경 본문에는 비굴한 자라고 되어 있는데 억압으로 굴복된 자를 일으키십니다.
다섯 번째 15절에 보면 때를 따라 양식을 주십니다. 여섯 번째 17절과 20절에 보면 모든 행위에 의로우십니다. 또 일곱 번째 18절에 보면 진실하게 기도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그 이유들을 7가지로 정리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이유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시편의 이 말씀처럼 감사하고 찬양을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와 찬양은 신약성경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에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 5장 19절 20절의 말씀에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렇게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권면을 하셨죠. 또 골로새서 1장 12절에서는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의 말씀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일찍부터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면서 기도를 해왔습니다. 우리들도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 그 구원을 인하여서 더욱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의 예배, 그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 나라의 예배, 궁극적인 예배인데 이 예배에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예배의 모습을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5장에서 볼 수가 있는데, 요한계시록 5장 13절 14절 말씀에는 이런 예배의 모습이 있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하더라. 엎드려 경배한다. 이게 바로 예배인데, 여기 이와 같이 하나님께 대한, 우리 예수님께 대한 찬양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예배로 초대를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 예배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찬양을 여기서부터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드리는 찬양과 감사가 우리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영원한 그곳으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과 감사의 유익은 말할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더 큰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한 기쁨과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감사하지 아니하고 찬양하지 아니하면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하고 찬양하라고 하신 이유가 우리에게 참 귀한 유익을 주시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움켜쥐려고 하는 모든 욕심과 모든 갈등을 거부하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고 찬양하지 않는다면 사실 세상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움켜쥐고 또 자기가 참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모든 갈등이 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그 사랑과 섭리와 풍성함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살아가는 동안 우리 시편의 시인처럼 우리 믿음의 선조들처럼 항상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안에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